네, 안녕하세요. 종가렐라입니다. 현재 시장이 크게 조정받으면서 대부분의 주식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보시다시피 지수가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게 쭉 내려오는 와중에 주성 엔지니어링은 오히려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죠. 자리를 잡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아침에 어제 종가보다 완전히 떨어져서 시작을 해서 21선 여기 최종 지지선까지 내려갈 줄 알고 제가 손절을 하려다가 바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서 일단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다시 11선 위까지 올려다 놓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신규 종목으로 교체할 경우에 오히려 추가 손실의 가능성도 높다고 보이고요. 이런 장의 반도체 쪽은 슬슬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주식인 주성엔지니어링이 괜찮다고 보여요. 현재 주성엔지니어링이 하락이 멈춘 상황이고 도지 캔들 보이시죠? 십자가 모양. 하락이 멈추고 시장만 괜찮다면 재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은 또 추가 보유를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 들어가시는 분은 안 좋은 시장에 반등하는 종목을 들어가서 더욱더 좋을 것 같네요. 이만 저는 오늘도 보유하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떠납니다.